안녕하세요, 우리 허니들 히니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빈티지가 거의 90% 지분을 차지하는 빈티지 겨울 룩북을 준비해봤습니다. 와! 신난다. 네, 그러면 바로 지금 입고 있는 첫 번째 코디부터 설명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룩은요, 약간 좀 고스한 느낌의 공주 펑크룩이라고 <laughs> 한번 이름을 지어볼게요. 되게 뭔가 거창한데 진짜 보시면은 안에 입은 이너는요, 여기 네크라인 쪽이 약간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으면서 검정색 프릴 레이스가 달려서 굉장히 좀 사랑스럽고 큐티한 느낌, 좀 공주공주한 느낌의 옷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바스트 가슴 부분에는 이 깜장색 리본이 귀엽게 포인트로 달려있어서 조금 더 시선이 이쪽으로 가면서 더 포인트가 팡팡 princess, 힘의 상황, 약간 공주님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이너입니다. 다가 이제 겉에는 요 호피, 아주 빵실빵실한 요 후드 집업을 같이 코디를 해줬습니다. 이 후드 집업 자체를 보시면은 일단은 호피가 그레이예요. 그레이와 블랙의 조합인데 이게 굉장히 좀 펑키한 느낌이 나는 그런 후드 집업이고, 이 안에가 다 요런 털 같은 걸로 돼 있어서 엄청 막 담요 두른 것 마냥 엄청 따뜻하거든요. 반팔에다가 요거 하나만 입어줘도 진짜 보온성이 뛰어나요. 이게 후드 집업은 당연히 모자가 달려있기 때문에 모자가 또 포인트로 귀엽게 이렇게 호피로 전부 다 이루어져 있어서 제가 호피를 또 엄청 좋아하지 않습니까, 우리 허니들. 그래서 이것도 아주 마음에 들고, 이 기장도 크롭이 아니고 어느 정도로 이제 엉덩이 반 정도까지 와서 이제 겉에다가 또 이렇게 퍼 같은 거를 레이어드 해줬을 때 크롭 퍼를 입으면 이게 예쁘게 서로 좀 잘 어우러지는 그런 후드 집업입니다. 이 퍼는 제가 최근에 올린 겨울 룩북에서도 보여드린 퍼예요. 이렇게 인조 퍼로 되어 있고 아방한 벌룬 핏의 크롭 퍼입니다. 이 치마도 이제 보시면은 되게 이렇게 패턴이 레이스, 검정색 레이스 꽃무늬 패턴이고, 이게 허리 부분은 이렇게 코르셋 같이 엄청 미디가 길게 올라오는 스커트거든요. 그래서 이제 배도 되게 따숩게 입을 수 있고 전반적으로 되게 공주공주한 좀 펑키한 공주 느낌의 그런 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코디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니트가 굉장히 아방한 핏에 이것도 벌룬 핏 니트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좀 그물 형태로 돼 있고 이 짜임이 굉장히 좀 이렇게 칸이 널널해서 이렇게 좀 구멍이 큰 그런 니트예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치마가 이게 굉장히 좀 그런지한 느낌이 강한 치마란 말이에요. 페이즐리도 섞여 있고 노르딕한 느낌도 살짝 있고 아무튼 그런 좀 빈티지하고 그런지한 이 롱 치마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니트를 겉에다 입어주고 이 치마를 같이 매치해주면 그냥 너무 찰떡인 완전 그런지 빈티지 룩이 되는 거죠. 약간 난 좀 빈티지한데 힙한 느낌을 내고 싶어 할 때 이렇게 입어주면 아주 예쁜 그런 룩입니다. 그리고 또 hand warmer를 같이 레이어드를 해줘가지고 조금 더 밋밋할 수 있는 코디에 포인트를 줘서 더 이제 이렇게 다크 다크한 흑맛을 부릴 것 같은 느낌을 내준 코디예요. 이 롱 스커트랑 좀 이렇게 니트 종류라든가 좀 아방한 후드티 이런 거랑 입으면 굉장히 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코디도 이렇게 니트가 좀 주로 포인트가 되는 코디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근데 은근히 진짜 보온성이 좋아요. 빵실빵실하고 부들부들 알파카, 이것도 약간 알파카 느낌의 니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같이 예쁘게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괜시리 뭔가 좀 헤어에도 포인트를 주고 싶어가지고 좀 아이돌 머리라고 해야 되나? 더듬이 머리? 이런 거 좀 묶어줘 봤는데 약간 웃긴 것 같으면서도 이 나름 요 감성에 좀 맞게끔 이렇게 코디를 해준 두 번째 코디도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세 번째 코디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코디는 일단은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 좀 부잣집에서 이렇게 곱게 자란 그런 막내딸 느낌의 <laughs> 그런 옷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또 이너부터 설명해드리자면 이 이너는 이렇게 소재가 벨벳으로 된 이렇게 보트넥이고 이런 식으로 좀 타이트하게 달라붙는 옷이고, 이런 디테일들이 굉장히 좀 유니크하고 딱 빈티지 느낌이 나죠. 보통 그냥 일반 보세 옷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그 특유의 그 에스닉하고 히피한 느낌, 보헤미안스러운 느낌이 팍팍 드는 그런 니트입니다. 색감이며 질감이며 굉장히 좀 독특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광택이 차르르 나가지고 이렇게 몸매도 볼륨감 있어 보이면서도 더 이제 화려한 그런 느낌을 더해주는 그런 낫이고, 요거 하나만 입고 퍼를 바로 입어버리면 춥잖아요. 그래서 그냥 안에 이렇게 크롭 가디건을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춥지 말라고. <laughs> 그래서 화이트 크롭 가디건을 같이 매치해주고 겉에 요렇게. 근데 이게 퍼가 보통 좀 잘못 입으면 되게 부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되게 떡대가 막 이따만해 보이고 할 수 있는데 이 퍼는 되게 좀 사랑스러운 느낌의 퍼예요. 사랑스럽고 부해 보이지 않으면서 좀 이렇게 뭔가 보호 본능 느껴지는 그런 퍼고 되게 크롭합니다, 기장이. 이제 전체적으로 그냥 되게 깔끔하게 디자인이 떨어졌어요. 뭐 이렇게 카라 같은 것도 없고 그냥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진짜 옷이 엄청 가볍거든요? 퍼치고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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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벼운데 또 되게 보온성이 좋아서 이거 하나 입고 나갔을 때 제가 좀 괜찮다, 이거 따뜻하다, 이거 패딩 없어도 입고 다닐만 하겠는데? 라고 느낀 퍼예요. 전반적으로 색감이 좀 웜한 느낌으로 되게 브라운 계열의 웜 톤 느낌으로 되게 예쁘게 입어줄 수 있는 그런 빈티지 코디입니다. 겨울 공주, 겨울 소녀 막 그런 포근포근한 느낌이 나는 아무튼 그런 좀 <laughs> 코디가 이번 세 번째 코디였습니다. 자, 이번 빈티지 룩북의 마지막 코디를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요거는 약간 조금 캐주얼하면서도 좀 산뜻발랄 요조숙녀 같은 그런 발랄발랄 깜찍깜찍한 그런 느낌을 좀 표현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 포인트가 요 꽃무늬 튜브탑 원피스거든요. 여기 이제 밴딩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여기 가슴 부분 잡아주면서 이렇게 좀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은 그런 원피스인데 이게 꽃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목걸이는 나비로 좀 더 포인트를 준 거죠. 이제 꽃에 좀 나비가 이렇게 모여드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고 이게 아무래도 좀 길이가 짧기도 짧고 레이어드해서 입을 때 조금 더 빛을 발휘하는 원피스이기 때문에 치마를 레이어드를 할까 하다가 그냥 이제 생지 데님 팬츠를 같이 레이어드를 해서 조금 더 이제 활동적이고 캐주얼한 느낌을 더해줬어요. 아무래도 그냥 치마만 딱딱 입으면은 조금 더 이제 알프스 소녀 같은 느낌이라면 지금은 조금 더 말괄량이 삐삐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바지를 같이 매치를 해줬고 겉옷을 걸쳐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가디건 좀 제가 아무래도 빈티지 하울이다 보니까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빈티지 제품들을 계속 이렇게 꺼내서 입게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카키색의 굉장히 좀 이것도 벌룬 핏의 아방한 가디건이에요. 요거를 같이 매치를 해줘서 전체적으로 되게 좀 화사한 그런 느낌을 더해줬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핑크 색깔 꽃이다 보니까 꽃이랑은 또 이 연두색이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조금 컨셉을 그렇게 맞춘 코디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색깔이 단조롭지도 않고 화사하게 그렇게 입을 수 있는 코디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약간 진짜로 뭔가 별장? 산속에 있는 별장에서 살 것 같은 그런 빈티지한 의상? 빈티지 소녀 느낌? 이건 진짜 빈티지 소녀 같은 그런 느낌을 연출해주는 룩입니다. 네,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빈티지 겨울 룩북도 전부 끝이 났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버튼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허니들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예쁘고 말랑말랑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